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일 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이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두마는 침묵이라는 뜻입니다. 침묵은 멸망받아 고요한 에돔의 땅을 의미합니다. 에돔은 에서의 별칭이 되기도 하고 에서의 후손들이 세운 나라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는 우리가 많이 들어서 잘 알 것입니다. 야곱이 삼촌 라반을 떠나 그의 형 에서를 만난 후에 함께 거주하다가 에서는 세일로 가고 야곱은 베델로 이주하게 됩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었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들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그러면 에서는 왜 넓은 평야를 두고 세일산을 거주지로 삼았을까요? 여기에서 에서의 성품을 엿볼 수 있습니다. 에서는 어려서부터 온몸이 붉고 전신이 털옷 같다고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사냥을 좋아했고 들로 산으로 뛰어다녔습니다. 사냥은 짐승들이 숨을 곳이 없는 평야보다는 나무가 많은 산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에서는 세일산으로 가서 정착하고 그곳에 나라를 세웠던 것입니다.
그에 비해 야곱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베델로 갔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당시의 베델은 야곱이 형을 피하여 도망하던 곳의 중간 지역이었습니다. 제대로 가본 적도 없고 아무런 연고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식구들을 데리고 베델로 간 것입니다. 비슷한 경우를 우리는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경우에서 보게 됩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야훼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야훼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롯도 아브라함을 떠나기, 떠날 때에는 자기 눈에 보기 좋은 곳을 선택하여 옮겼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에서도 롯도 멸망을 받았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기 좋은 곳은 사람들이 모여들기 마련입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것은 자신들의 욕심을 따라 우상을 만들고 자신들의 쾌락을 즐기게 만드는 것뿐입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은 환락과 타락의 도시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우상의 도시였던 하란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곱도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베델로 갔습니다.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익숙한 것들로부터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도 내가 의지하는 배경 또는 내가 익숙한 환경에서 떠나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코로나 때문에 신앙적 안락함이나 익숙한 것들로부터 강제적으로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늘 내가 앉던 자리, 내가 늘 가던 예배당에 있었고 늘 들어왔던 익숙한 말, 말씀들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익숙했기에 진정한 믿음은 오히려 점점 더 약해져 갔습니다. 음식 맛을 손맛이라고 비유하기도 합니다. 손에서 특별한 맛이 나오는 것도 아닌데 손맛이라고 하는 이유는 익숙한 솜씨로 조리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고 세월이 가면 음식 맛이 변하기도 합니다. 익숙하지만 손과 몸이 예전처럼 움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여서 반복되는 것으로 믿음이 성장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믿음이 변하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새로운 환경에서 새롭게 시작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전과 같이 익숙한 믿음이 아니라 살아 움직이는 싱싱한 믿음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익숙한 곳에서는 늘어지기 마련입니다. 익숙하기 때문에 부지런하거나 새롭게 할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낯선 곳에서는 모든 것이 새롭기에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싱싱하게 유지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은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고 시작합니다. 아라비아 반도는 아시아 삼 대 반도, 즉 인도네시아, 인도, 아라비아 반도에 속하는 곳으로 아주 유명한 신의 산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라비아를 말하면서 게달의 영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게달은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스마엘의 둘째 아들의 이름입니다. 즉 아라비아 지역은 지역적인 이름이기도 하지만 게달의 민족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나이가 들어가자 그의 아내 사라의 여종인 하갈로부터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가 이스마엘이었습니다. 여종이었지만 아들을 낳은 하갈은 사라를 업신여겼고 이삭이 태어나자 이삭을 놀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구 절입니다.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런데 놀린다는 말의 언어는 메자헤크인데 이 말에는 놀리다는 의미와 함께 멸시한다, 핍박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단순히 놀리다가 쫓겨난 것이 아니라 핍박을 하다가 쫓겨난 것입니다. 이삭이 태어나기 전에는 자신들만이 후손이었다가 이삭의 탄생과 함께 후순위로 밀려나게 되자 어린 이삭을 핍박함으로 자신의 위치를 회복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욕심이 되었고 결국 그들은 생존마저 위협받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겨우 생명을 유지하게 되었던 이스마엘은 스스로 생존하기 위해서 힘을 키웠고 그는 활 쏘는 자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이스마엘의 둘째 아들이었던 게달은 아버지를 본받아 활 쏘는 자가 되었고 그의 후손들은 유명한 용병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힘으로 살려 했던 게달의 후손들은 결국은 멸망을 받고 말았습니다. 이사야 이십일 장 십칠 절입니다. 게달의 자손 중 활 쏘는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두마에 관한 경고는 인간의 경험을 의지하지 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는 인간의 힘을 의지하지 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기준으로 삶을 판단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경험을 통해서 알듯 우리의 지식은 제한적이고 우리의 능력은 아주 미약합니다. 우리는 우리 안을 볼 수 없고 다른 사람의 마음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바람도 막을 수 없고 바위도 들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를 의지합니다. 우리의 판단대로 살려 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사망으로 끝날 뿐 우리 자신을 지킬 힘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경험을 넘어서 요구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순종은 첫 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비록 보이지 않기에 가고 싶지 않고 어떤 일을 감당할 수 없어 포기하고 싶어도 첫 발은 뗄 수 있습니다. 그 첫 발이 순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널 때 그들은 언약궤를 메고 첫 발부터 떼었습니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요단강에 들어갈 때 비로소 강물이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완벽한 순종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순종의 첫 발걸음입니다. 비록 보잘것없는 순종이라도 순종은 순종이고 순종의 시작이 곧 순종의 마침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마감함에 있어 아직 순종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조금이나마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판단이나 우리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았습니다. 이제라도 오직 하나님에게 순종함으로 온전한 모습으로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쓰임받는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모든 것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